그렇다면, 어, 여기서 간호원을 도와줬으니까 다음 섬으로 이동을 할게요. 오렌지저의, 오렌지, 아, 실버 스프레이 키는 거 까먹었다. 오렌지 제도에 섬이 엄청 많은가 봐요. 그나저나 잉어킹에게 도망갔고 실버 스프레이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십 번 도로로 왔고요. 다음 섬이 안 보이네. 어, 다음 섬이 나타났네요. 네이블 섬이라는데, 아, 드디어 두 번째, 두 번째, 어, 체육관 있는 섬에 도착을 했네요. 애니에서 보면 여기에 체육관, 이 섬에 체육관이 있던 걸로 아는데, 어, 배 타고 갈 수 있나? 아, 티켓이 있어야 된다네요, 아직도. 그렇다면 위쪽에 길이 보이니까 위쪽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체육관이 있을 수 있는데, 포켓몬 트레이너들 환영합니다. 네이블 체육관 도전자들은 섬 위를 올라가야 하-, 하고요. 아, 여기는 케이블카인가 보네요. 모든 트레이너는 아, 포켓몬, 포켓몬 사용 없이 혼자서 산 정상으로 올라가야 된답니다. 트레이너가 케이블카를 사용해서 정상으로 올라오면, 어, 또 그 포켓몬 체육관에 도전할 수 없다고 하네요. 체육관의 관장은 댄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그렇다면 케이블카는 못 가는 것 같고, 여기 rock climb 키트 사용해서 올라가야 되네요. 오, 되게 빨리 올라가네. 케이블카 보이는데 하여튼간에 동굴 입구로 들어갈게요. 어, 실버 스프레이 효과가 끝났다고 하네. 여기 동굴이니까 아무래도 포켓몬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실버 스프레이 한 번 더 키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올라가고요. 산을 애니에서 보면 어, 산에 갈 길이 맞나? 숨겨진 아이템들, 산이 되게 크네요. 락클라임에서 올라가고, 어, 여기 눈이 보이네요. 위쪽에. 저 동굴 탐험하면 무슨 아이템 같은 거 있으려나? 아니, 동굴 입구하고 락클라임 하는 장소가 여러 군데가 있어가지고 여기 아이템이 하나 보이네요. 줍고 갈게요. 기술머신 십삼 번 냉동빔을 얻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냉동빔을 주구나. 되게 센 얼음타입 기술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올라오니까 간열천이 보이네요.
여기가 섬, 이 산이 화산섬이라서, 활화산이라서 간혈천이 있는 거고요. 위쪽에 집이 있는데 일단 체육관 들어가기 전에 여기 집안에 들어가서 대화를 해볼게요. 어, 체육관 관장에게 도전하려면 케이블카를 쓸 수 없어 라고 하네요. 아까 팻말에 읽었던 말을 하는데 여기가 케이블카 도착하는 집이네요. 어, 무슨 집인지 어, 확인하려고 들어왔었는데 하여튼간에 체육관 안에 들어왔고요. 제가 도전하기 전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화를 해볼게요. 체육관 관장이랑 만나서 반가워. 어, 이 체육관에서 도전해야 하는 거는 이 규정을 따라야 돼. 그래서 잘 들어 라고 하네요. 어, 일단 세 번, 세 번 정도 경기를 해야 되고요. 그 세 개 중에 두 개를 이기면 배지를 받는다고 합니다. 첫 번째 판은 아, 이 간혈천을 누가 빨리, 누가 제일 빠르게 얼릴 수 있나 그걸 시험하나 보네요. 어, 체육관의 서쪽에서 만나자고 합니다. 그리고 냉동빔을 알고 있는 포켓몬을 데려오고요. 라프라스가 냉동빔을 알고 있으니까 라프라스를 써야 되고, 써야 될 것 같아요. 냉동빔을 아는 포켓몬이 없으면 어, 체육관 도전을 그만둬야 된다는데, 아, 그래서 올라오는 길에 냉동빔 기술 머신이 있었군요. 하여튼간에 라프라스가 있으니까, 어, 체육관 관장에게 가겠습니다. 애니에서도 라프라스를 쓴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라프라스가 냉동빔을 쓰다가 되게 힘들어가지고 이기진 못했는데, 아, 역시 체육관 관장님이 되게 얼음을 지우보다 빨리 얼려버렸네요. 그, 아니, <laughs> 얼음을 얼렸대. 간혈천을 지우보다 더 빨리 얼려버렸네요. 일단 첫 번째 판은 졌고요. 두 번째 판에는 포켓몬을 사용해서 이 얼린 간혈천 갖다가 아, 봅슬레이를 만든다고 합니다. 봅슬레이를 만드는 그런 판입니다. 애니에서는 봅슬레이를 만들거든요. 어, 자동으로 만드네? <laughs> 애니에서는 피카츄하고 이상해씨하고 리자몽을 쓰는데, 리자몽이 화염방사로, 어, 화염방사 이내 저기 체육관 관장님보다 더 빨리 만들거든요, 봅슬레이를. 근데 여기는 <laughs> 자동으로 만들어지네요. 더 빨리. 그래서 지우가 두 번째 판을 이겼고요. 그리고 세 번째 판은 아, 산을 이 봅슬레이를 타고 내려가는 경기라네요. 그래서 산 밑에서 만나자고 합니다. 어? 잠시만. 네, 봅슬레이가 여기를 대와야 되나? 어떻게 내려가죠, 산에서?
어, 뭐야. 아, 뭐야, 어떻게, 내, 어떻게 내려가냐? 아, 이, 이거 경기, <laughs> 와! 봅슬레이가 있네요? 잠시만, 이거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 아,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올라가진 못하네. 여기 내려가는 길이 달라요. 그 약간 달라요. 그 절벽에. 아, 동굴에 들어갈 수 없다네. 그 다음에 여기서 어디로, 밑으로 내려가고요. 여기선 어떻게 하지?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아니야, 저쪽으로 내려가면 안 돼. 어? 아, 못 들어가! 못 내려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올라갈 수 있나, 다시? 저 갇혔네요. 다시 시작할 수 없나? 아, 다시 올라갈 수 있네요. <laughs> 락클라임 써가지고. 아, 몰랐어요. 그럴 수도 있는지. 일단 다시 올라가고요. 밑으로 한번. 아, 이게 퍼즐인가 보다, 약간. 그 다음에, 어, 제가 <laughs> 지우가 더 느리게 왔네요. 아, 잠시 너무 오래 걸렸다고 합니다. 내려오는데. 다시 도전해도 되겠지만 다시 도전하려면 산 위로 다시 올라가야 되나? 저, 자, 그러면 그렇다면 아까 저장했으니까 리셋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봅슬레이 그 타기 전에 저 한 번 더 저장을 해야 되겠어요. 그 첫 번째 판하고 두 번째는 이미 보셨으니까 가속화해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어, 느린 속도로 볼 필요, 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다시 간열천은 올리고요. 그 다음에 간열천은 봅슬레이로 만들었습니다. 다음에 이번에는 어, 저, 저장부터 할게요. 첫 번째 경주할 때는 뭐가 <laughs> 뭔지 몰랐으니까 헤맨데요. 두 번째, 두 번째로 경주하면 이번엔 제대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봅슬레이를 다시 타고요. 이번엔 제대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산을. 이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아, 실수했다! 아, 한번 잘못 가버렸네요. 이 두 개 내려가는, 두 개 내려가면 안 되구나. 아, 다시 실, 아, 다시 할래요. <laughs> 제가 너무 심하-, 너무 많이 실수해서 두, 한 번도, 한 번도 실수를 안 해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그 다음에 일단 여길 내려가고요. 아, 이번엔 오른쪽으로 내려가 보자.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여기 밑으로 내려가고요. 여기 한 칸, 한 칸 내려가고 한 칸 내려가고 여기서 쭉 내려와 있습니다. <laughs> 와, 대사가 신기하네? 어떠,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날 이겼어 라고 하네요. 관장, 관장님이. 관장님이 이미 산 밑에가, 밑에 이미 있었는데, 어, 왜 지우가 이겼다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이겼으니까, 어, 지우가 배지를 받았습니다. 어, 체육관, 산, 산 꼭대기에 있는 체육관에서 다시 만나면 전투를 하자 하네요. 그럼 이번엔 케이블카를 타고 갈 수 있나? 배지 이미 받았으니까 케이블카 타고 가서 상관없겠죠? <laughs> 케이블카가 되게 느리게 올라가네? 어, 재밌는 부금하고. 하여튼간에 이렇게 정상에 올라왔고요. 일단 여기서 스-, 여기서 상태 저장을 한번 할게요. 그리고 포켓몬은 포켓몬 피카츄 먼저 써볼게요. 어떤 포켓몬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체육관과 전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슨 포켓몬을 가지고 있을까요? 다섯 마리가 있네요, 총. 어, 뭐야! 꼬마돌 먼저 나왔어. 이거 큰일 나는데요. 피카츄 전기 타입이라서 포켓몬을 바꿔야 해요. 바꿔야 해야 돼요. 그래서 라프라스로 바꾸겠습니다. 지진을 쓰네요. 아, 꼬마돌이 지진도 알고 있네. 그렇다면 일단 파도타기로 꼬마돌을 한 방에 쓰러뜨렸고요. 그런 다음에는 아, 니도퀸이 나온답니다. 얘는 독타입이라서 에스퍼타입하고 땅타입 기술이 없대. 그냥 계속해서 라프라스의 그 파도타기를 쓸게요. 레벨 육십이다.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포켓몬보다 레벨이 높네요. 아, 이 땅타입이구나, 니도퀸이. 그 물타입 기술이 효과가 굉장했다고 나온 뭐야? <laughs> 와, 어, 십만 볼트를 알고 있었어요, 니도퀸이. 체력은 거의 백 포인트 가량 달았습니다. 그 라프라스가. 어, 니도퀸을 쓰러뜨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붕볼이 나온다고 합니다. 붕볼은 뭐로 싸워야 되지? 한번 전기 타입 포켓몬이 나오니까 질뻑이로 싸워볼게요. 질뻑이가 안 된다면 이상해씨 쓰도록 하고요.
십만 볼트. 아, 별로 데미지가 안 닿았네요, 질뻑이한테. 일단 상대 분볼이 독에 걸려버렸고요. 다시 한 번 더 오운폭탄 쓰면 상대 분볼을 쓰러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분볼이 쓰러졌고요. 다음에는 아, 비행타입 포켓몬이 없는데 근육몬이 나온대요. 그, 아, 그 비행타입 포켓몬이나 에스퍼타입 포켓몬이 없어서 질뻑이 계속해서 쓰겠습니다. 어, 상대 근육몬의 카운터가 실패했다 하네요. 카운터가 물리공격만 가능한가? 아, 상대 근육몬이 지진을 써버렸어요. 효과가 굉장했다는데 질뻑이의 어, 체력이 그렇게 많이 달진 않았습니다. 그 안에 근육몬을 쓰러뜨렸고 마지막 포켓몬 남았네요. 다음에는 스라크가 나온답니다. 스라크는 비행타입 있나? 곤충타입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피카츄의 심연볼트 써고요. 쓰, 써보도록 하고요. 피카츄가 어, 쓰러지면 뭐 곤충타입은 얼음타입한테 약하니까 라프라스의 냉동빔을 써도 돼요. 아, 근데 <laughs> 라프라스 꺼낼 필요가 없네요. 효과가 굉장했고 급소에 맞아가지고 상대 스라크가 심연볼트 한 방에 쓰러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체육관 배지도 얻고 두 번째 체육관 관장님을 이겼네요. 포켓몬을 잘 골랐어. 그리고 두 판, 삼 세판에서 두 판을 이겼고 게다가 전투에서 어, 관장님을 이겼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배지를 받았습니다. 아, 원래 두, 두 판, 삼 세판에서 두 판 이기면 그냥 배지 받는 게 아니구나. 애니에서는 배지를 받거든요. 근데 여기 게임에서는 또 싸워야 되네요. 추가로. 그러면 케이블카를 타고 다시 내려가도록 할게요. 아, 또 <laughs> 재밌는 부금 나오면서 케이블카가 천천히, 어, 산 밑으로 움직였습니다. 아, 산 전체가 이제 눈으로 뒤덮였으면 스키나 스노보드나 봅슬레이 타고 내려오면 되는데, 아, 그냥 케이블카 내려오는, 타고 내려오는 편이 편해가지고 그냥 케이블카 타고, 케이블카 타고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포켓몬을 회복하고, 어, 이제 다음 섬으로 또 이동해야겠네요. 다음 섬으로 가려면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한번 제가 다음화 시작하기 전에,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